붕괴의 전조. 이번엔 다르다. 인류는 늘 오만했습니다. 위기 앞에 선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속삭였죠. 이번엔 다르다. 과거의 데이터는 구식이다. 우리 세대는 훨씬 더 똑똑하고 빠르다. 하지만 결과는 소름 끼칠 정도로 똑같습니다. 거품은 다시 부풀고 과시는 독이 되며 탐욕과 공포는 약속이라도 한 듯 같은 순서로 등장합니다. 수백 년 전의 금융 붕괴부터 불과 몇 년 전의 시장 혼란까지 역사는 마치 거대한 돌림노래처럼 반복됩니다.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인간은 그토록 많은 기록을 남기고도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요? 어째서 우리는 배우고도 선택을 바꾸지 못할까요? 이건 단순히 사람이 어리석어서가 아닙니다. 세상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데에는 거부할 수 없는 구조적 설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비극적 반복의 사슬을 끊어내기 위해 그 거대한 파동의 안쪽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기억은 남지만 감각은 계승되지 않는다. 사람들은 역사를 배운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착각하지 마십시오. 인간은 사실을 기억하는 동물이 아니라 감각을 기억하는 동물입니다. 우리는 전쟁의 발발 연도는 잊어도 그 시대가 주었던 피부의 소름과 공포는 기억합니다. 위기의 원인은 흐려져도 그때 누가 얼마를 벌었다더라는 달콤한 감각은 뇌리에 박힙니다. 문제는 이 생생한 체감이 다음 세대로 넘어갈 때 증발한다는 점입니다. 고통의 기억은 죽음과 함께 사라지고 기록으로만 남은 고통은 후세대에게 그저 남의 이야기가 됩니다. 세대가 바뀌면 다시 이런 말이 등장합니다. 이 정도면 안전해. 이건 진짜 가치야. 역사는 도서관에 기록되지만 그 뜨거운 교훈은 계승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반복의 첫 번째 단추입니다. 집단은 개인보다 늦게 깨닫는다. 한 개인이 위기를 깨닫는 속도와 집단이 방향을 바꾸는 속도는 전혀 다릅니다. 혼자서는 불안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리 안에 있으면 그 불안은 안도감으로 둔갑합니다. 집단 안에서는 의심하는 것보다 확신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다수가 믿는 방향을 의심하는 순간 우리는 금전적 손해보다 고립의 공포를 먼저 느낍니다. 설마 저 많은 사람이 다 틀리겠어? 나만 빠졌다가 나만 거지가 되면 어떡하지? 결국 집단은 벼랑 끝에서 발을 헛디딜 때까지 멈추지 않습니다. 틀렸다는 사실은 언제나 결과가 나온 뒤에야 확인됩니다. 개인의 지혜는 집단의 광기 앞에서 너무나도 나약합니다. 이성이 아닌 타이밍이 지배하는 선택. 사람들은 자신이 합리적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보의 내용이 아니라 정보가 도착한 타이밍에 지배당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앞서 다루었던 파동의 힘입니다. 상승기에는 위험천만한 정보조차 성공의 비결로 보입니다. 반대로 하락기에는 가장 안전한 정보조차 위협으로 느껴지죠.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머리로 판단하는데도 파동의 위치에 따라 선택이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실수가 반복되는 게 아닙니다.
인간의 판단 구조가 다른 파동의 시기에 재가동될 뿐입니다. 상승 구간에서의 과감함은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신중함조차 공포로 바꿉니다. 결국 우리는 파동의 파도 위에서 춤추는 인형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기술의 진보와 감정의 정체. 인류는 발전하고 있다고들 합니다. 기술은 상상을 초월하고 정보의 양은 매분 매초 폭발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감정 구조, 그 근원적인 회로는 원시 시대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욕망, 과신, 확장, 붕괴, 공포, 위축. 이 육각형의 순환은 수백 년 동안 단 한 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은 빛의 속도로 앞으로 가는데 인간의 본능은 수만 년 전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실수는 늘 새로운 옷을 입고 등장합니다. 더 빠른 속도로, 더 큰 규모로, 그리고 더 치명적인 모습으로 말입니다. 구조 밖으로 한 걸음 물러나기. 이제 가장 중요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세상이 실수를 반복하는 이유는 무식해서가 아니라 구조 안에 갇혀 있기 때문입니다. 구조 안에 있는 한 반복은 숙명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세상의 반복을 멈추려 애쓰지 마십시오. 대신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이 구조의 안쪽에 있는가, 아니면 밖에 있는가? 파동을 모르는 사람은 늘 소용돌이 한가운데서 휘둘립니다. 하지만 파동을 아는 사람은 남들이 낙관할 때 여유를 갖고 비우며 남들이 두려워할 때 조용히 다음 파동을 준비합니다. 반복을 멈추는 유일한 방법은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나의 위치를 바꾸는 일입니다. 세상은 앞으로도 같은 실수를 반복할 것입니다. 그건 비극이 아니라 거스를 수 없는 자연의 구조입니다. 하지만 당신까지 그 굴레를 짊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운이 파동임을 이해하고 낱말의 본질 속에서 지혜를 찾으며 집단의 관계에서 한 걸음 물러나는 것. 이 흐름을 이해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역사의 소용돌이 한가운데가 아니라 한 발 옆에 서 있게 됩니다. 당신의 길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깨달음이 당신을 더 단단한 파동으로 안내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목격한 반복되는 역사의 순간은 언제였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통찰을 나누어 주세요. 그 나눔이 누군가에겐 탈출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지혜의 파동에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